건조한 겨울철 실내에서 키우는 식물들을 위해 공중습도를 높이기 위해 어디까지 해보셨나요? 일 번 식물 주위에 가습기를 틀어준다. 이 번 식물 주변에 물그릇 여러 개를 놓아둔다. 삼 번 식물을 화장실로 옮겨 물샤워를 시켜준다. 사 번 식물과 그 주위에 분무 스프레이를 해준다. 여러 식물 관련 정보들이 이것들 모두 공중습도를 높여주는 것들이라고 알려주지만 저의 식물관리 경험상 온실, 하우스가 아닌 사무실이나 가정실 내에서 실질적으로 식물에게 도움이 될 만한 습도 상승 효과가 있는 것은 가습기를 틀어 인위적으로 습도를 올리는 것입니다. 물그릇, 물샤워는 효과가 미미하고 특히 물 분무를 많이 하실 텐데 습도 상승 효과가 일시적일 뿐더러 작은 물 입자들이 잎에 내려앉아 주변 먼지들과 뒤섞여 잎에 흡착되어 오히려 식물의 광합성에 방해가 됩니다. 그리고 잎에 물때가 생겨 미관상으로도 안 좋아지고요. 물때가 생겼다면 꽉 찬 컵으로 물 주실 때 매번 닦아주시면 물때도 사라지고 해충 예방 효과는 덤이고요. 개인적으로 식물을 위한 최고의 보습은 식물 스스로가 물을 잘 마실 수 있게 한 밝은 햇빛과 바람이라는 것을 새삼 느낍니다.